야망 있다.
야망 있다. 야망.
야망이 있었다.
야망.
음.
팀을 위해 노력했다가 맞는 거 아닌가요?
노력했다.
아, 그거, 그 말이었다, 그
이천시?
그거죠, 그 말이죠.
말이었다.
그게 그거지.
그쵸?
자,
우린 하나니까.
네.
일단은 이게 이제 두 명이 한 팀이 돼야 됩니다.
네.
두 명이 한 팀.
맞습니다.
어, 그럼 이렇게 이렇게 팀 할까요?
에, 어, 좋아요.
어, 좋은데요?
네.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아, 좋아요.
그러면 처음에 시범을 혹시 네,
네.
아, 좋습니다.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자,
좋아요.
노래 주세요.
가보겠습니다. 주세요.
아, 예.
어.
바람이 분다.
어, 이렇게 하는 거군요.
어!
오.
와.
약간 케미가 좀 돋보일 수 있는, 네.
어, 아, 이거 따라하고
어,
그죠, 그죠.
싶은데요, 빨리.
좋은데요?
어, 한번 배워볼까요?
이게 포인트는 너의 웃음, 네 향기.
네. 네.
뭐죠?
네.
웃음. 바로 맞,
웃음. 웃음.
웃음.
웃어주면서 하면 됩니다.
웃음.
그 다음 향기죠?
네.
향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한 맞고 옆에 있는 사람 딱 봐주시고 하이파이브 딱 쳐주시고
손가락으로? 아, 오케이.
에이.
야, 같은 손이군요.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어, 뭐 상관없습니다.
아, 예.
이게 유토가 디테일하게 또 이렇게 저한테 항상
강사 같다, 강사.
그러니까.
이걸 좀 잘 지켜줬으면 하면 좋겠다라고 말했던 게 있는데요.
오.
네, 뭐예요?
웃음할 때 이렇게 뒤로 저희끼리
아,
네.
기대줘야 돼요. 네.
기대, 기대고.
기대고.
그리고 향기할 때 이렇게 마주보면서
여기에서,
향기.
쳐주고, 그리고 네 개 할 때
아!
예.
네 개 이렇게 세 번을 찍는데
네 개, 예.
하나, 둘, 셋.
이때도 이렇게 기대줘야 돼요.
아, 기대서, 이렇게
네.
네 개 닿은
케미로, 어.
셋.
N 딱, 딱, 딱.
네 개는, N? 아, 여기는 똑같나요?
네.
이렇게.
쭉쭉쭉. 네.
네, 똑같습니다.
쩍쩍쩍.
하고 한번 돌려줍니다. 왼발 찍으면서 밑에 찍어주고 N 웨이브 두 번.
왼발 찍으면서, 찍어주고, N.
A, A.
아, 이렇게.
네, 여기까지 하면은
네. N.
어, 반 끝났죠?
네.
네, 반 끝났어요.
어,
거의
안무 끝났죠, 거의.
그래요?
아!
칠십팔, 팔십 퍼센트 끝났습니다.
야.
어, 좋은데요?
오!
자, 한번
한번 다시 해볼까요?
Easy, easy.
보여드릴게요. 너의 웃음, 네 향기, 네 개 세 번, 다음, N, N.
음. 자, N, N, 땅, 땅,
땅, 땅, 땅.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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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땅.
그리고 아까 왼발 찍으면서 돌려주시고,
돌려서 웨이브.
그리고,
찍어주고, N, 웨이브 두 번. 네, 이제 여기가 이제 안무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에요.
오케이. 네. 오, 뭐예요?
오!
이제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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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란 가사가 있는 곳인데요.
네.
네.
안쪽으로, 바깥쪽 돌려주면서 여기 다시 안쪽.
와우. 와우.
네, 다리로만 했을 때는 안, 밖, 안.
안, 안,
손만 했을 때는 안, 밖 돌려주고 하면은 워우
안, 방. 아, 이렇게.
오우, 워우, 예.
워우 예 에가 나옵니다.
예, 예, 에이.
에, 어, 오케이.
네, 이러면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 끝났고요.
아, 끝났어요. 네.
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너의 꿈과 네 눈빛 이게 나올 때 한 명씩 포즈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어.
너의 땅땅 했을 때, 네, 네,
아, 꿈과 왼쪽부터 가면
꿈과,
네, 너의
되나요? 네.
맞습니다.
땅땅, 네, 포즈 해주시면은 그 다음 이제 다시 세 번.
꿈과 다시 세 번 했던 거.
했던 거.
했던 거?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그런 다음 하트.
하트.
사랑의,
아.
예, 사랑해.
사랑의 파동을 날려주시면 됩니다.
파동으로 폭 날려요. 그럼 우리가 돌아가야겠죠?
헝.
네.
아, 오.
하고 포즈하고 끝이에요.
그 다음에 카메라 보고 이제 귀엽게 하시면 됩니다.
아, 오.
아.
아마 귀엽게 해도 되고 멋있게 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멋있게 해도 되고.
프리.
아, 멋있게 해도 되고.
일타 강사네.
어, 그러면 총 이거는 세, 두 번, 두 번.
네.
잘한다.
네, 맞아.
아.
그러면
이게, 이게, 이게 뭐였죠?
어.
안쪽, 밖, 안쪽.
싹, 싹.
방금 방금, 방, 아, 오케이.
폭 날린 다음에 이제 포즈,
콩 날린 다음에 포즈
포즈.
포즈, 네, 세 번 찍어주고 하트.
세 번 찍어주고 하트.
그러면은 처음부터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오, 좋습니다.
오.
노래를 불러드릴게요.
노래 불러주시고.
너무 신나는데요?
네.
천천히 해주세요. 약간 영 점 구 배속으로다가 띡.
어.
야, 아.
오, 육, 칠.
너의 웃음, 네 향기, 내게 닿은 순간 느껴진 사랑의 입자.
네 향기 네 개, 세 번, and 땅땅땅 사랑해 웨이브. 워우 워우 예 포즈.
워우 예, 너의 꿈과 네 눈빛, 내게 닿은 사랑의 파동.
네 눈빛 세 번. 하트.
나도 이런 내가 goosebumps 하는 걸. 빰빠밤빠밤빰.
오케이, 빠빠빠빠빠, 오케이.
오케이. 오, 좋은데요?
어,
어때요?
쉽죠?
좋은데요?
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노, 그러니까요.
따라하기가 너무 쉬울 것 같은데요?
그러면 노래로 살짝 마킹 한번 해보고
네.
네.
제대로 딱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노래 주세요 하- 하시면.
노래 주세요.
주세요! 오, 육, 칠.
너의 웃음 향기 세 번. And 땅땅땅 찍어주고 웨이브. 워우워우 포즈 네 눈빛 세 번.
예, 너의 꿈과
하트. 호. 빰빠밤빠밤빰.
어, 어, 어.
와.
아, 오케이.
좋은데요?
아,
어, 좋은데요?
끝났는데요? 어,
어.
정확히 캐치했어요.
끝났는데요?
아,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어, 예, 완전
이제 제대로, 이제
이제
오.
제대로.
여기에, 여기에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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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저,
표정과, 표정이랑 이것까지 다 합쳐서.
어떻게, 저 어떤 표정으로 갈까요?
약간 신나고 청량한
신나고, 성, 청량한.
네.
어.
나,
아, 오케이.
천냥.
저, 저 지금 이런, 이런 열정적인 쭝디의 모습에
귀여운 표정.
아, 너무 좋아요.
반했습니다.
감동이에요, 감동.
아, 너무 좋아요. 오늘 밤새 할 수 있어요.
뭐, 어때, 뭐, 포즈, 포즈라도 맞출까요?
와. <laughs>
아, 먼저 마실까요?
너, 뭐, 꿈과, 뭐, 꿈과, 네, 이렇게 따라할까요?
꾸, 아, 어, 제가 그러면, 꿈과,
꿈과 하면은, 네, 이렇게 할까요?
어, 우리도 뭐, 아, 오케이.
아, 좋아요.
어.
꿈과, 이제,
내 눈빛, 내게 닿은 하트.
오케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맞출게요.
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이걸로? 좋아요.
네.
빰빠밤빠밤빰으로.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가보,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음악 주세요.
파, 네, 향기, 세 번!
아, 예.
And 땅땅땅! 밑에 찍어주고, 웨이브!
와우. 오.
포즈! 세 번! 하트!
빰빠빰빠빰빰.
와!
야!
야!
아!
아, 이거는,
완벽하다.
어.
아, 아니.
오, 아, 대박인데?
아, 감사합니다. 아,
안무 숙지 능력이 정말
아,
아, 감사합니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역시
아,
아,
에이티즈.
역시
감사합니다.
아,
에이티즈.
아,
역시 에이티.
야오, 야오, 야오.
퍼포먼스의 최강자.
아, 형, 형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또, 네.
역시 에이티즈.
완벽 케미였습니다. 완벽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어.
어, 근데 이번엔 온 우주가 열망한 온앤티즈의 만남 아쉬우니까 저희
아!
어, 그러네요.
챌린지도 함께 또 해보, 해봐 주실 수
좋습니다.